주님께서 창세기에 하고 싶은 말씀들을 이 시간 듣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창세기를 통하여서 주님의 천지 창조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 주님께서 저희들이 모두가 노아의 방주에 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2013년도 1월 달에 들어서 시작되는 QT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사람이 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 지으심을 한탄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노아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방주를 만들려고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노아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다 사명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선교사, 목사님, 전도사, 주의 종들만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새벽기도에 나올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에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서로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사명자이십니다. 당신은 사명자이십니다. 사명자이십니다. 예. 사명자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노아는 누구의 아들인가? 큐티를 매일 하신 분들 혹시 알고 계실 텐데, 큐티, 노아의 아들, 노아의 아버지 누구죠? 라멕, 그렇습니다. 라멕이 182세에 노아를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노아를 과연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9절에 보면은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은 누가 있나 한번 봤는데요. 에녹도 죽지 않고 하늘나라에 올라갔지만 결국 에녹도 의인이라는 칭호는 없습니다. 그리고 의인이라는 칭호를 받은 사람은 욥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의인이라면 의인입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하면 의인이 될 수 있나? 원어로 보면은 유시 차디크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 의롭다, 공정한 말인데요. 이 말은 차닥이라는 말에서 온 것입니다. 차닥의 뜻은 곧다, 올바르게 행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란 죄가 없고 흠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타락한 시대의 상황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경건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타락한 시대에 나름대로 경건의 생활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완전한 의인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은 완전한 의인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20장에 전도서에 보면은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로마서에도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열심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려고 노력한 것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심판날까지 세상은 극도로 타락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기란 심히 어려웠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노아의 믿음은 끝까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노아와 같은 믿음, 의인 한 사람이 있었으면 아마 아브라함 시대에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됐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은 노아처럼 의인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될 수 있을까요? 예? Try. <laughs> 그렇습니다. Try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리지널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오리지널. 예, 오리도 지각하면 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예. 오늘도 우리처럼 의인 되기 위해서는 오리처럼 날개 강화 훈련을 하고 부리를 갈고 발톱을 날카롭게 세워서 나를 때 우리도 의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옆에 분하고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오리지널 의인입니다. 그냥은 의인이 될 수 없죠. 뭔가가 특별해야 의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하나님과 노아는 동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불릴 수 있었던 바로 키포인트가 바로 동행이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바른 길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면 의인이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완전한 자로 칭함을 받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의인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과 행동과 사랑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13절 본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까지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좋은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내하신 하나님, 그리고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 우리는 이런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엘서 2장 13절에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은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한번 하신다면 반드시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전에 돌이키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잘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 안 믿어도 잘 되시는 분들, 사업도 잘 되고 하는 일마다 잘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결코 그런 분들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리고 부러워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미어커? 미어커 아시죠? 바퀴 두 개 달린 거. 리어커인가요? 예, 리어커, 예. 그 언덕 올라갈 때는 참 힘듭니다. 그렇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올라갈 수가 있는데 내리막길 내려갈 때는 너무나 쉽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있어도 그냥 저절로 내려갑니다. 문제는 잘 내려가는데 문제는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내려가긴 잘 내려갑니다. 근데 결국은 갖다 박는 것만 남았죠. 예. 그들은 결코 가는 곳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부러워하지도 마십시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그 가족은 살려둡니다. 노아 한 사람이 의인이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니까 그 가족, 부인, 그 다음에 아내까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한 집안의 제사장이 바로 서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기 모인 분들은 하나님의 제사장인 줄 믿습니다. 노아 한 사람 때문에 8명이 구원받았는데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구원받아서 팜스프링스를 구원하고 더 나아가서는 미국을 구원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너는 14절 보니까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 때 그 안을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밖에 칠하라. 15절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가 300규빗, 넓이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하나님 때로는 우리에게 생각도 해보지 않은 일을 시키실 때가 있습니다. 해보지도 않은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을 시키실 때가 있습니다. 노아는 이 사명을 받고 얼마나 황당했을까.
과연 방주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길이가 135m고요. 높이가 22m, 그 다음에 옆으로 폭이 13m. 축구장보다 훨씬 더 긴 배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항공모함보다 조금 작지만 그래도 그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주를 몇 년 동안 지었나? 120년 동안 지었습니다. 과연 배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노아, 귀도 보지도 않는 노아, 그 당시에 하더라도 땅에서 안개가 이렇게 올라와서 지면을 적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6절에 보면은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요즘으로 보면은 마켓에 가면 채소 코너에 보면 이렇게 물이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안개처럼. 그걸 생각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짓기를 시작합니다. 제 생각인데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좀 도와주지 않았을까. 노아가 막 나무를 패고 <clears throat> 막 썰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노아야 너 뭐하냐? 노아는 배 만들어. 배 그게 뭔데? 몰라. 왜 만들어? 하나님께서 비로 심판하신대. 비가 뭐야? 몰라. 노아는 아는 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물어볼 때 대답해 줄 게 없었습니다. 뭘 알아야 대답해 줄 텐데 노아는 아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모르는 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행하신 일을 우리 어찌 우리 죄인들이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시키면 그냥 시킨 대로 하시면 됩니다. 찬양에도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리라. 얼마나 쉽습니까? 이유를 달면 그때부터 힘들어집니다. 왜 지금 제가 나가야 됩니까? 저 피곤해서 지금 쉬어야 되는데, 또 하나님께서 멈춰서라고 그러면 나 지금 쉬었으니까 달려가야 되는데 왜 쉬어야 됩니까? 라고 이러시면 주님도 힘들고 여러분 저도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서로 힘들어집니다. 우리에게는 나갈 권리도 없고요. 멈춰설 권리도 없습니다. 그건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방주를 처음에 호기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도왔을 것입니다. 나도 해보자, 도와줄게 많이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원하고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얼마 가지 않아서 다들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사람은 때로는 10년, 어떤 사람은 100년, 또 어떤 사람은 마지막까지 방주가 다 완성됐을 때 비가 안 온다는 이유로 아마 방주에서 떠나갔을 것입니다. 방주를 지으면서 가장 억울한 사람이 과연 누구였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누굴까요? 가족이요? 예, 방주에 문 닫아준 사람이 가장 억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처음에 맡겨진 사명은 누구나 열심히 성실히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기란 어렵습니다. 저도 옛날 다니던 교회에 새신자 그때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한 50명 되거든요. 근데 중간에 포기한 사람 한 두세 명 빠지면 48명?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 48명이라는 사람 중에 다 교회에 다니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교회 떠나가고 세상으로 떠나가고 이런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쭉 보니까 다들 다른 교회에서 사역하지만 10명이 안 되게 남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엔 화려할 것 같지만 결국 남는 자는 극히 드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자로 부르실 때 큰 사명부터 맡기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했을 때 더 큰 것으로 맡겨주십니다. 다윗은 목동으로서 사명을 훌륭하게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자가 양새끼를 물고 가면은 쫓아가서 사자 입에서 양을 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4절 35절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사자가 양을 입에 물고 가는데 과연 어떻게 사자 입을 벌려서 꺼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다못해 개가 고기를 물어도 안 벌어진 입인데 큰 사자가 어떻게 다윗이 입을 벌렸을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한번 묵상해 봤는데요. 사자가 양을 딱 물고 가는데 다윗이 돌을 던지면서 나무를 던지면서 막 쫓아오니까 사자가 너무 황당해가지고 해서 양이 떨어지지 않았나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laughs> 가끔 이렇게 묵상하면 재밌습니다. 한 번씩 해보세요. 예. 근데 문제는 사자나 곰이 입에 물린 양이 과연 정상적이었을까? 아니겠죠. 거의 살아있지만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어쩌면 차라리 물려가서 죽는 게 낫지 않았을까. 왜냐하면은 그 상처난 애를 보호해줘야 되죠. 또 내가 안고 다녀야 되죠. 얼마나 번거롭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그래도 자기에게 맡겨진 최선을 다해서 자기 양들을 지켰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이 있었고 그 기름 부음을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노아도 본인의 사명을 120년 동안 흔들리지 않고 잘 감당하였습니다. 우린 노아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근데 과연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마지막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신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노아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뜻을 알 수는 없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제가 하기 원합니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멈춰설 수 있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